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니체 철학을 일상에 적용하면 다음과 같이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계획은 철저히 비밀로 하라. 침묵이 곧 힘입니다. 두 번째, 작은 실패는 은밀히 반복하라. 실패는 누구의 것도 아닌 당신만의 훈련이 됩니다. 세 번째, 외부 칭찬보다 내적 동기에 집중하라. 남이 몰라도 나 자신이 알면 그만입니다. 넷째, 자랑 대신 기록하라. 말하지 말고 쓰고 쌓아라. 다섯 번째, 오로지 결과로만 말하라. 성공은 설명이 아니라 증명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목에 칼이 들어와도 자랑하지 마라. 그것은 단순한 겸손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기 에너지를 지키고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지며 실패를 학습으로 삼고 외부 의존을 끊고 자기 기만을 넘어서는 가장 근본적인 자기 혁명의 원칙이 됩니다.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침묵 속에서 자라는 힘이 세상을 뒤흔든다라고 말이죠. 말하지 마십시오. 대신 보여주십시오. 계획을 떠벌리는 대신 결과로 증명하십시오. 그때 비로소 우리는 허상의 인간이 아니라 진짜 힘을 가진 인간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